안녕하세요. 갱상도 뻐꾸기 아재 윤스캠퍼입니다. 오늘은 광주입니다. 빛골 광주. 예, 아시죠? 예, 예술의 도시. 광주에서 캠핑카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근데 오늘 이 영상을 켜는 이유는 저희 사무실에서 세팅하지 못한 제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십시오. 예, KA4 카니발 7인입니다. 이 차는 앞번 영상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벽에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이 벽에가 사이즈는 이렇게, 예. 옆에 마무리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전시회 참가를 위해서 급히 만들다 보니 이게 소재가 몽땡 매트리스 아시죠? 그죠? 몽땡 매트리스, 예, 그 소재입니다. 예. 소재로 했기 때문에 이게 친환경이고 씻어도 되고 뭐 엄청 좋습니다. 근데 저희 제품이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구멍이 송송 뚫려 있습니다. 카니발이 순정 시트가 앞쪽에 1열하고 2열하고 표면 원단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다른 걸 대부분 모르십니다. 예. 비슷해 보이는데, 근데 여기 같이 갖다 대 보면 클로즈업, 이게 2열, 3열 시트거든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무늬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거 보시고 이거 보시면 이거는 무늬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이거는 펀칭 무늬만 있고 구멍이 안 뚫렸습니다. 예. 이게 구멍이 뚫리려면 원단이 더 두꺼워져야 되고 더 고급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지금 순정 시트 원단이 상당히 고급입니다. 이걸 가지고 매트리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일체감이 있고 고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검정색 퀼팅이나 그런 거하고 비교를 하시는데 사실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고급입니다. 예, 그리고 이 벽에는 이렇게도 되고요. 이렇게 작은 것도 되고 큰 것도 됩니다. 이게 베개 모양은 높게 하려면 이게, 낮게 하려면 이렇게. 이게 차는 그리고 뒤쪽이 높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아니면 1인용으로 이렇게 하든, 예. 두 개. 네, 이게 벽의 역할을 합니다. 이게 지금 확장 분리형이고요. 자, 제품 한번 내려서 차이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고급 스펀지입니다. 저희 그 마블 압축에 위에 고탄력 붙여놓은 이게 고급형 제품의 스펀지입니다. 그런데 이 촉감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있는데 지금 오늘 보여드릴 거는 뭐냐?
구독 함 해주이소.
이쪽으로 오시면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말씀드린 대로 몽땡 매트리스, 몽땡 매트리스, 저희 브랜드가 아니라서 그렇게 뭐 에어 뭐 어쩌고 저쩌고, 네트워크인지 뭔지 에어네트인지, 이거 이제 몽땡 매트리스 높이에 50mm, 5cm 높이고, 이건 좀 딱딱합니다. 예, 고탄력이고요. 이거는 벽에는 조금 상대적으로 말랑합니다. 머리가 하니까. 이게 그리고 30mm. 이걸로 제품을 만든 게 있습니다. 예. 예, 이 제품은 아직 출시하지는 않았고요. 예. 이걸 깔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깔렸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거는 패턴은 기본형입니다. 제가 그 30만원대, 20만원대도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사실은 그 패턴입니다. 그 보시면 직사각입니다. 직사각. 이게 라운드에도 딱 맞춘 게 아니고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 이렇게. 틈이 있고 직사각. 그 앞에도 오른쪽 넓고요. 근데 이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쪽 모서리에다가 신발을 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런 데도 이게 딱 맞지는 않다는 뜻이죠. 근데 이게 기본형 패턴의 테스트 제품입니다. 테스트 삼아 여기에다가 이렇게, 몽땡 매트리스, 몽땡 매트리스는 이 두께거든요. 이거보다 더 두꺼운 거죠. 이렇게 넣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몽땡 매트리스가 원래 저희는 에어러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에어러버에 이 소재로 매트리스를 만들면 세척이 가능하고 탄력, 탄성이라 그러죠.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젊은 분들. 예, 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 안 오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이런 형태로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원래 디자인에 딱 맞게 고급형으로도 되고 이렇게도 된다는 거. 이거 보시면 이게 이제 기본형 매트리스에 들어가는 마블 스펀지죠. 이 위에 이제 고탄력을 붙이면 이게 고급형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 위에 또 이것만 고탄력으로 만든 제품이 가능합니다. 그 위에 이걸로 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블로 된 매트리스, 압축만, 압축에 고탄력을 붙인 거, 고탄력으로만, 그리고 아예 고급형, 예, 아예 고급형, 예. 몽땡 매트리스. 저희는 이거 소재 이름을 에어러버, 공기를 사랑한다. 그래서 에어러버. 이 소재는 말씀드린 대로 이 빼내서 세척이 가능하고 곰팡이가 안 낍니다. 예, 침대도 오래 지나면 엉망되는 거 아시죠? 예, 그리고 이 소재에 얘가 딱입니다. 왜냐면 이 펀칭 때문에 숨을 쉽니다. 그래서 통기성이 좋아서 이게 눌렀을 때 무슨 뜻인지 침대에 좀 누워 보시면 알 겁니다. 제가 출장을 다니면서 모텔을 자주 가보죠. 이게 막 많은 사람들이 한다고 위에 비닐 커버 비슷한 걸 해놔 놓고 그 위에 면 씌우면 게 바람이 안 통하니까 매트에 누워 보시면 아시죠? 예. 그런 느낌하고 얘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예, 그렇게 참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매트리스는 스펀지 소재도 벌써 4단계죠. 4단계. 그리고 원단 소재도 종류가 많습니다. 이렇게. 예. 저기도 여러 가지 있는데, 예, 이런 거, 이런 거. 예. 원단 소재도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재에 이게 이 스폰지에 이런 소재로 하면 가격이 확 낮아집니다. 아까처럼 직사각형을 하면. 그 다음에 뭐 원단을 뭘로 하느냐, 스폰지를 뭘로 하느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작은 차이가, 제품 퀄리티에 큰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어러버, 몽땡 매트리스 쓰는 에어 뭐 소재하고 거의 흡사한 에어러버, 공기를 사랑하는 매트리스, 친환경 매트리스를 보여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원단 엄청 비쌉니다. 천연가죽, 웬만한 천연가죽보다 비싼 겁니다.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윤스캠퍼였습니다.